다윗의 신앙은 참으로 귀한 신앙. 자, 시편의 주제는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여호와께 피하러 기도하러 나오셨죠? 찬양하러 나오셨죠? 예배로 나오셨죠? 이게 복이 있는 사람. <clears throat> 그게 복이에요. 이 새벽에 가장 복된 것은 기도하러 나온 게 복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모르고 그냥 내가 세상의 물질의 복을 받는 게 복이라는데 그게 아니고 어떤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여호와께 피하는 게 복이에요. 그 복을 받은 사람들은 제가 데살로니가서 5장 16, 18절 말씀하잖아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해. 신기하죠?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돼. 여호와께 피하는 사람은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항상 기뻐하라고 그래. 그래서 오늘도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빌립보 4장 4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항상 기뻐하는 야고보서 1장 2절에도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시험이 와도 기쁘고 문제 와도 기쁘고. 왜 기쁠까요? 하나님을 믿으니까. 어떻게? 공의의 하나님으로. 여러분 공의, justification이라는 용어도 하는데 공의의 하나님 뭐예요? 공의란 말은 뭐냐면, 자 보세요. 세상은 누가 죄를 지어. 그러면 재판장이 불러요. 그 검찰이 뭐 기소하겠죠. 경찰이 조사해가지고 검찰로 송치하고 검찰이 기소를 해. 기소해가지고 재판장이 부르는 거예요. 불러가지고 너는 이러이러한 죄를 지었으니까 징역 몇 년이다고 땅땅땅 두들겨요. 그러면 징역살이 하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법을, 죄를 다루는 법이에요. 근데 우리 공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clears throat> 죄인을 부르시는 게 아니고, 재밌어요. 하나님은 우리 죄인을 부르시는 게 아니고 죄인을 찾아가셔. 그러니까 죄 있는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에 노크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 죄를 사하러 왔다. 그렇게 말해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영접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맞아들인 거를 영접이라고. 그러니까 세상이 가지고 있는 그 죄인 다루는 법과 하나님은 완전히 달라져. 세상 종교는 내가 막 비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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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의 죄를 빌고 용서해달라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죄 용서받으러 나온 게 아니에요. 오늘 죄 용서 받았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의 심령을 노크하시고 네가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겠다. 영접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은 죄인의 기도를 듣지 아니하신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성령으로 노크하셨는데 내가 문 열었기 때문에 자녀가 되었고 자녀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절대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여호와께 피하고 있는가? 나는 기쁨이 있는가? 나는 정말 주님께서 내 모든 것들을 용서했다는 그 기쁨, 하나님의 그 영접한 거듭남이 내게 있는가? 그래서 오늘 기뻐하는 사람의 본이 누구냐? 다윗이에요. 다윗은 지금 기쁜 상황이 아니에요. 절대 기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기뻐하는 이유가 뭘까? 그것은 바로 다윗의 위대함이에요. 오늘 여러분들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기쁨이 넘쳐나시길 축원합니다. 31편 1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지금 다윗은 늘 피하잖아요. 주님께. 나를 영원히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주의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공의가 찾아오신 하나님, 나를 용서하신 하나님, 나를 축복하신 하나님, 그 공의로 나를 건지소서. 할렐루야. 이 사람이요, 이 공의라고 하는 말이 참 귀한 거예요. 그러면서 내게 귀를 기울여 속히 건지시고 내게 견고한 바위와 구원하는 산성이 되소서. 그분은 산성이고 바위고 피할 바위, 내가 그걸로 피하는 거예요. 환난 날에 여호와께 피하라. 이 말은 어떤 일이 생겨도 하나님께 피하는 자. 근데 사람들은 그렇더라고. 문제가 생기면 교회를 더 안 나와요. 문제가 생기면 기도를 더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꺼이꺼이 울고만 있어요. 그건 믿음 생활이 아니거든요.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좋을 때나 나쁠 때나 그냥 하나님께 피하세요. 여호와께 피하세요. 그분께 기도로 피하세요. 그분께 예배로 피하세요. 요새 우리 50일에 기적하잖아요. 성령 대망에. 그러면 이게 피하는 거야. 나와서 새벽에 말씀 듣고 저녁에 말씀 듣고 또 새벽에 말씀 듣고 저녁에 말씀 듣고 그러니까 24시간을 그냥 주님과 통해. 꿈을 꿔도 예수님 꿈을 꾸고, 아, 그 꿈 안 꾸는구나. 밥을 먹어도 주님과 함께 먹고, 걸어가도 주님과 동행하고, 사업을 해도 늘 주님께 물어보고, 그러니까 24시간 그분과 함께 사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 왜? 그분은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분인데.
그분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잖아요. 근데 그분이 나의 백그라운드가 되시고 나와 함께한데 뭐가 걱정이에요? 내가 너무 내 힘으로 애를 써서 무언가 해보려고 해서 그렇지, 하나님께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 지금 다윗은 10절에 보니까 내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clears throat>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해지며 나의 뼈가 쇠하도소이다. 너무 울어서 울 눈물도 없다는 소리야 지금. 막 너무너무 쇠하고. 11절에 보니까 내가 모든 대적들 때문에 욕을 당하고 내 이웃에게는 심히 당하니 내 친구가 놀라고 길에서 보는 자가 나를 피하였나이다. 쟤 왜 저런 거야? 미쳤나 봐 저거. 아, 왜 저렇게 이렇게 못돼 먹었어? 아니 쟤 왜 옛날에 안 그랬잖아. 다윗 왜 저래? 바보가 됐네. 막 사람들이 놀라는 거예요. 맨날 울고 다니고 힘들어 막 이런. 13절 보니까 내가 무리의 비방을 들었으므로 사방의 두려움으로 감싸였나이다. 그들이 나를 치려고 함께 의논할 때 내 생명을 빼앗기를 꾀하였나이다. 지금 사람들이 막 나를 그냥 막 겁박을 하고 막 나를 죽이려고 하고 뭐 자기들이 모의하고 회의를 하고, 이야, 이런 가운데서 지금 마치 자기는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이 오는 거죠. 그럴 때 있으세요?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 다 어른들만 모였으니까 요즘 자식들은 부모를 알기 우습게 알죠. 저만 해도 부모님 그러면 그냥 깍듯하게 섬기잖아. 효도하잖아. 요즘 MZ세대라고 하는 친구들 보면 우리 이번에 심방하면서 깜짝 놀랐어. 아니 자식을 잘 키워서 했는데 결혼하기 전에 용돈 좀 보내오더니 결혼하고 용돈이 1푼도 없대. 그 부모 어떻게 살라고. 야, 그거 참. 요즘은 자식들이 그냥 남이야, 완전히 남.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들 무슨 말 하려고 그러냐면 하나님 믿고 사시라고. 여러분이 무엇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 지금 다윗은 보세요. 내 일생이 슬픔으로 보냈다. 아우, 내가 하나님 왜 이런 일을 내가 당해? 10년 동안 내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돼? 내 삶에 아무런 기쁨이 없을 것 같아요. 탄식하고 사람들이 다 날 보고 놀라고.
아니 그렇게도 그냥 골리앗을 물리쳐가지고 위대했던 그 다윗이 왜 저렇게 이상해졌는가? 지금 그런 어떤 수치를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에도 내가 기뻐하는 것은 왜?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절대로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가 정말 내가 감당하지 못할 슬픔과 시험을 당해도 내가 그래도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을 진짜 믿으니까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쁨을 주시더라. 오늘 기쁨이 충만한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치 이런 거나 똑같아요. 어렸을 때 제가 초등학교 국민학교죠. 우리 국민학교 다닐 때 가을 소풍 가자. 가을 소풍. 봄 소풍, 가을 소풍 가잖아요. 그럼 옛날에 가을 소풍 갈 때 우리 어머니께서 소풍 가면 꼭 뭘 사주냐면 옷을 사줬어. 새 옷. 그때는 그랬죠. 명절 때. 나하고 비슷한 세대인데 다. 명절 때 막 이럴 때 옷 사줬잖아. 그죠? 그걸 벌써 새 옷 사다 놓고 이제 내일 다음 주가 이제 소풍 간다 그러면 새 옷 사다 놓고 머리맡에 놓고. 그때 어머니께서 김밥 사준대. 얘기하는 거야 그냥. 지금 싸준 게 아니고 싼 게 아니고 일주일 후에 김밥 싸준대. 그 다음에 옷 사다 놨어. 그 다음에 이번엔 특별히 사이다 한 병 사준대. 옛날에 사이다 한 병만 안고 가면 최고였어. 애들이 부러워해. 우와. 그럴 때가 있었어요. 우리나라. 뭐 진짜 못 살 때. 사이다 한 병 사준대. 사준 거야, 사준대야. 아니 사주었어, 사줄 거야. 김밥 싸줬어, 싸줄 거야. <laughs> 떼떼어 사줄 거야, 사줬어. 사줄 거야. 일주일 후에 사준대. 그때 가면. 근데 나는 일주일 전부터 기뻐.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께 내게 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는 거예요. 어떤 슬픔이 와도 어떤 고통이 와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주실 거예요. 소풍 간다니까 어머니께서 일주일 후에 이렇게 해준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간대. 이것 때문에 우리는 기쁜 거예요. 지금도 기쁜 거예요. 왜? 삶이 기쁜 거예요. 우리의 소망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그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2024년도에 우리 고덕국제 크리스천 스쿨 짓고 우리 교인들 한번 제가 터키 쪽으로 해서 유럽을 한번 내가 투어하겠다고 제가 그런 지금 비전 가지고 프로젝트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24년도 예를 들어서 뭐 2월 달에 간다 합시다. 24년 2월 며칠부터 며칠까지 막 진짜 15박 16일 간다 합시다. 안 갈라고? 가지 마세요. Follow me 가. 그러면 24년 손꼽아 기다려요. 그러면 기뻐 안 기뻐? 막 여기다가 또 이렇게 막 한 번에 돈 내기 힘드니까 월 그냥 한 20만 원씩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좀 저축을 해가지고 가야 되겠다고. 그 돈 넣을 때 기뻐 안 기뻐? 안 기뻐? 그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이 기쁜 것은 하나님이 내게 주실 그 축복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소풍 갈 비전과 꿈을 갖고 기뻐하듯이. 여러분들 저기요, 여행도 있잖아요. 그렇게 가야 기뻐요. 돈이 많아가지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여행 갔다 그러면 뭐 돈 1,000만 원 가지고 고급 여행 갔다 한 단계 가서 봐봐야 별로 없어. 근데 막 돈을 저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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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가지고 그냥 비행기표를 사고 그냥 이 코스를 만들고 해가지고 가서 보면 너무너무 기쁜 거야. 왜 기쁠까? 사모했잖아, 그동안. 사모했잖아. 그런 거예요. 다윗은 내가 일생을 슬픔으로 보내며 나의 연수를 탄식으로 보내며 내 기력이 나의 죄악 때문에 약하여지며 나의 뼈가 녹는 듯한 슬픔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쁘다. 왜? 하나님을 절대로 신뢰하기 때문에 기쁘다. 그래서 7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즐거워할 것은 주께서 나의 고난을 보시고 환난 중에 있는 내 영혼을 아셨으며. 기쁘고 기쁘도다, 가끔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피하였으니 복 주옵소서. 그런 찬양이에요. 기쁘고 기쁘도다. 내가 내 연수가 내 일생의 슬픔을 보내면 나의 연수의 탄식으로 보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기쁨은 뭐라고? 주의 인자하심을 기뻐하고 주의 공의로움이 기뻐하시고 나 같은 죄를 찾아오시는 주님이 너무너무 기쁜 거예요. 이런 기쁨이 충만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 하나님께 우리가 누가복음의 15장에 보면 탕자가 집을 나갔다가 아우 막 그냥 막 다 허랑방탕하고 돈 다 탕진하고 그리고 그냥 갈 데가 없어가지고 취직을 했는데 돼지 치는 데 집에 치게 돼 밥이 부족하니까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라는 게 있었어요. 돼지 밥이 아니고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 돼지만 먹을 수 있는 쥐엄 열매가 있어요. 열매 그 당시에 그 열매를 돼지가 먹고 있으니까 배고파서 그걸 같이 먹는 거야. 사람이 돼지가 먹을 거 사람이 먹으면 안 되잖아. 그죠? 그렇게 완전히 바닥을 쳤을 때 그때 다윗이 아닌다. 그때 탕자가 어떻게 돼요? 마음을 돌이키죠. 내 아버지 집에 돌아가리라. 하나님은요, 그 마음을 돌이키기 전도 그렇지만 마음을 돌이킬 때 이미 동구 밖에 나와 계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슬픔과 고통과 고난에도 하나님은 아셔요. 우리를 축복하셔요. 오늘 그래서 여러분들 다윗은 장차 하나님께 피할 수 있고 어떤 문제가 닥쳐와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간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께 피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대단한 믿음이에요, 그게. 그러면서 뭐라고 여기까지 하냐면 5절입니까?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진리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를 속량하셨나이다. 이제는 자기의 생명도 자기의 모든 것도 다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어디서 많이 들었죠? 뭐라고? 내가 나의 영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하잖아. 주여 한 아버지여 나의 영혼을 주께 부탁하나이다. 이거 돌아가시잖아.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맡긴 거예요. 나의 생명도 맡기고 나의 영혼도 맡기고 나의 슬픔도 맡기고 뼈가 쇠할 정도의 그 뭐 아픔도 맡기고. 어제 저녁에도 제가 그랬잖아요. 네? 수고하고 무거운 짐 다 맡기면 된다고. 왜 자기가 붙잡고 이거 씨름하냐 이 말. 여러분, 믿음 생활 잘하는 사람은요 걱정이 없어요. 고민이 없어요. 제가 그래서 만든 말 있잖아요. 걱정이 없어서 걱정이야. 제가 만든 말이야. 주금용 어록이야 그게. 고민이 없어서 고민이야. 무슨 말인지 몰라? 왜 아멘이 없어요? 염려가 없어서 염려야. 그 정도가 돼야 아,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범사에 염려하고 항상 걱정하고 쉬지 않고 고민하고, 그거는 세상 사람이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내 모든 연유 다 주께 맡겨버리고. 할렐루야. 그거예요. 그래 주님의 손에 생명을 맡. 이 말은 내가 주님 안에서 죽어도 좋습니다. 하나님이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옵소서.
응? 내 주여 뜻대로 그렇지 않으시잖아요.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이게 어디서 나온 거야? 예? 내 영혼을 주의 손에 부탁하나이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 나는 완전히 죽고 예수로 나는 다시 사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부활이죠. 14절 마지막 보니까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어떤 고통과 고난이 와도 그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아이, 머리 많이 멋있죠? 우리 하나님이 아니고 내 하나님이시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우리 하나님은요, 보편적으로 우리 구원한 게 아니고 각자 구원하신 거야. 각자. 이런 개인적으로 찾아오셔서 각 모든 사람마다 노크하셔서 문 열면 들어가신 거예요. 예? 요한계시록 3장 10절에 내가 문 밖에서 두드리노니 우리가 열면 들어가신다는 거예요. 이 지구촌의 75개 인구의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통해서 노크한 거예요. 그 노크가 주의 종의 소리를 통해 노크할 수도 있고 매스컴을 통해 노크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노크했어. 문을 연 사람들 다 예수 영접한 사람. 은혜 받고 변화받고. 여러분 모든 슬픔과 걱정과 염려와 고민 가운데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성 프란시스코라고 하는 사람은 그 주님의 은혜를 알고 나니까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미움 있는 곳에 사랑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자기 고백하잖아요. 응? 분열과 다툼 있는 곳에 화합을 달라고. 여러분 다윗도 완벽한 사람은 아니죠. 허물이 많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의 모든 일생을 다 주님께 올인한 거예요. 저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평생 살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그거 모르시죠? 전 세계에서 제일로 목회를 맛있게 하는 목사가 하나 사람 있어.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겠어. 성이 예수님하고 동성이야. 주씨가 똑같아. 그럼 이렇게 말할게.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맛있게 믿음 생활하는 교회가 있어. 똑똑히 해봐. 그 정도가 돼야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게 삶을 살아가는 바로 You are the man. 여러분이 돼야 돼. 할렐루야. 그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그냥 저 사람은 잘 되나 보다. 나는 그냥 걱정이 많아. 고민이 많아. 그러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께 피해서 복을 받고 늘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항상 하나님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24시간 늘 주님 바라보고 정말 주님을 믿고 나가기만 하면 염려가 버려지고 고민도 떠나가고 병마도 물러가고 영과 육이 강건해지고 만사 형통되어지고 뭘 그렇게 또 많이 먹고 살겠다. 인생 별거 아니거든요. 저 여러분 그랬잖아요. 저는 5대 6대주 가볼 땐 다 가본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 있는 교회 부흥 집회 거의 다 가본 것 같아요. 저 여의도 순복음부터 시작해가지고 큰 교회 거의 다 가보고 다 조그만 개척교회 다 농촌교회 다 가봤어요. 별의별 길 다 다녀봤어요, 부흥회를. 근데 어떻게 사는 사람이 다 똑같은지 몰라. 나는 목사님들이 만나가지고 목회가 기쁘다는 목사 잘 못 봤어요. 그래서 여러분 신학대학원이 지금요 1대1이야, 1대1. 지원하면 다 들어가네. 옛날에 10대1 했던데 지금은 1대 안 들어오려고. 목회는 피곤해. 목회는 뭐 어때? 이래가지고. 아니 세상이 얼마나 좋아 이게 행복하잖아. 주일하는 게 얼마나 좋아. 여러분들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 좋죠. 주님께 이렇게 말씀 듣고 여러분들은 그냥 요 귀만 이렇게 해가지고 입만 아멘 아멘 이러고 가잖아. 그죠? 준비하는 것도 아니잖아. 그럼 목사님이 영의 양식을 잘 준비 요리해가지고 주면 여러분들은 아멘 뭐라고 웃기면 하하하하 이러고 그냥 가잖아 지금. 그러잖아. 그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그냥 하루 아침을 먹어도 기쁘고 점심을 먹어도 기쁘고 저녁을 먹어도 기쁘고 밥 먹을 때 아 신경질나 죽겠다. 이게 죽을 사람이야 그 사람. 밥알이 모래알 같다 죽을 사람이야. 늘 기쁘고 또 기쁘고. 그래서 정말 주님 믿고 나가니까 문제가 안 보여. 왜? 해결자가 있으니까. 걱정이 없어. 왜? 주님이 해결해 주시니까. 그래서 다윗은 내 영혼까지 다 부탁합니다. 내가 때로는 울어서 눈이 짓무르고 내 뼈가 좀 녹을 정도로 내가 심히 아프고 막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고 그냥 위가 경련이 일어나고 막 별의별 짓을 별의별 그냥 일을 다 당해도 그래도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의 영혼을 부탁하나이다.
이게 다윗의 고백입니다. 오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문제 있으면 하나님께 피하세요. 그리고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어요. 그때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세요. 사람한테 괜히 호소해봐야 별벌이 없어요. 사람한테 호소하면 다 부메랑 돼서 돌아와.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여쭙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서 믿고 나가면 주여 내 영혼까지도 부탁하라. 그래서 여러분 하루하루 철저하게 믿음 생활 얼마나 감사해요. 아멘이죠? 얼마나 고마워요. 얼마나, 아니 나는요 이 새벽 기도가 없으면 목회할 맛이 안 날 것 같아요. 나만 그런다? 여러분들 아멘 해야지. 새벽에 첫 시간 하나님께 드리고 하루 시작하기가 좋잖아요. 이게 습관이 돼가지고 저는 잠을 잘해도 못 자. 새벽에 잠을 잘해. 잠을 잘해도 못 자요. 그냥 물어볼게요. 어제 저녁에 여러분들 밤에 잘 주무셨죠? 왜 잘 주무신지 알죠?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니까 뭐가 나와서 멜라토닌 호르몬이 자꾸 생성이 되니까 이게 그냥 잠을 자게 하는 거예요. 그냥 잠을 푹 자고 새벽에 나오셨죠? 예. 잠을 푹 못 잔 사람이 안 나왔어요, 여기. 지금도 자고 있는 거야. 머리 굴리다가. 근데 스트레스 안 받으니까 이게 우리 몸에 무슨 멜라토닌 호르몬이 나와서 잠을 자게 하고, 스트레스는 그 호르몬을 못 나오게 하는 거거든. 그 잠을 못 잔다? 아, 내 스트레스 받고 있구나. 잘 잔다? 아, 믿고 있구나. 이러면 되는 거예요. 못 잔다? 스트레스 받고 있는 거예요. 잠재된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뭔가 해결되지 않은 스트레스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냥 주무실 때 이렇게 하세요. 살든지 죽든지 내 영혼을 주께 부탁하나이다. 그러고 자. 아, 안 죽고 싶어서? 그래. 그러면 되게 말 바꿀게. 예, 살든지 그냥 더 살든지 내 영혼을 주께 부탁하나이다. 그러고 자. 아멘. 그 죽으라니까 또 안 죽으려고 그러네. 아유, 참. 여러분들 일생을 살아가면서 그렇게 멋있게 행복하게 즐겁게 살아가시다가 주님 앞에 갑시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사세요. 물가 많이 오른다고 맛있는 거 못 먹지 말고 아침부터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응? 안 먹으면 내가 다 먹고. 그렇게 승리하세요. 기쁘게 사세요. 그냥 어디에 살든지 행복하게 사세요. 승리하세요. 오늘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공의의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 아버지, 많은 사람들은 죄인을 지적하지만 우리 하나님 오셔서 죄인을 덮어주시고 용서하시고 축복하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용서 안 받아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신 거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내 영혼이 슬픔뿐이고 정말 내 모든 연수의 뼈가 녹아질 정도로 힘들었던 다윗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영혼을 주께 맡겼던 것처럼 우리의 일생, 우리의 삶이 오직 주님 앞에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인생 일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에 나와서 하루를 시작하는 이 기도가 얼마나 귀하고 좋은지 오직 주만 바라보고 승리하는 믿음의 귀한 성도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새벽 기도가 또 왕성해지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기도에 은혜 받고 능력 받고 주님 주셨느라고 늘 감사하는, 그래서 기도에서 하나님의 간증이 넘쳐나는 믿음의 귀한 종들 되게 하옵소서.